약, 약 290m 전방에 시속 60km 구간입니다. 언제로 가지 말고 어디로 가? 거기 남양주. 아이 멀데를. 거기가 음. 안에 있어 갖고 좋더라. 왜냐면 오늘 갈라 그랬는데 음. 여기가 지상에서 또 올라와서 정도 좀 정도 걸어가야 돼 갖고 어디를 가게까지 올라갈라 버리는데? 어 아니 근데 우리 바꿨지 그랬어. 멀잖아. 어. 500미터 지나. 여기 멀데서 안에 정도 다 정도 있잖아. 500미터 지나입니다. 얼마나 남았 30분. 아 지금 20. 이거 어, 봐 아, 나 지금, 저 뭐, 저런 봐야야지지하에 풀린 거를! 나 <laughs> 지금, 아, 이 지금, 아, 우 이거! 아, 나지 아, 나지너 이거 지안 이거 지안 아, 나 지금, 아, 나 지금, 아, 나 지금, 아, 나 지금, 지